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를 쉽고 친절하게 전해드리는 지제역 퍼스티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 진행되는 지제역 반도체밸리 제일풍경채 사전점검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전점검은 2025년 11월 22일 토요일부터 11월 24일 월요일까지 총 3일 동안 진행되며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점검 기간 이후에는 현장 관리로 인해 재방문이 어렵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입장 시 필요한 서류도 안내드립니다. 계약자 본인이 방문하시는 경우에는 신분증과 초대장을 지참해 주시고, 가족이 대리 방문하는 경우에는 계약자 신분증 사본, 대리인 신분증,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이번 사전점검은 계약자 또는 가족 대리인만 입장 가능하며 인테리어나 점검 대행업체는 출입할 수 없습니다. 사전점검 절차는 간단합니다. 모바일로 방문 예약을 한 후 접수처에서 본인 확인을 하고 매니저와 함께 세대로 이동하여 점검을 진행합니다. 하자가 발견되면 스티커를 붙이고 모바일로 접수하시면 되고 모든 점검을 마친 뒤 귀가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체크리스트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관에서는 도어락과 문 닫힘 상태를 확인하고 거실과 방에서는 바닥, 벽지, 몰딩, 창문 개폐 상태를 꼼꼼히 살펴보세요. 주방에서는 수전과 싱크대 하부 누수, 인덕션과 후드 작동 여부를 확인하고 욕실은 변기 물내림, 배수 상태, 실리콘 마감 상태를 체크하셔야 합니다. 발코니와 세탁실은 배수구와 창문, 세탁기 위치를 확인하시고 전기와 설비는 콘센트, 조명, 스위치, 보일러까지 모두 테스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전점검은 입주 전에 하자를 잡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오늘 안내드린 체크리스트를 참고하셔서 꼼꼼히 확인하시고 편안한 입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퍼스티움 공인중개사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